안녕하세요. 엉터리다육맘입니다. 오늘은 음, 딸이랑 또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면서 요거 어, 합식 홍란하고 러블리로즈 우리 오늘 딸이랑 둘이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면서 요거 예쁜 합식 어, 영상 찍습니다.
딸 폼의 신비 어, 유튜브 합니다. <laughs> 도와주시고요. 어, 에, 요새 며칠 동안 와가지고 저면관수 이 전체를 다 교대로 해주느냐고 엄청 애씁니다, 딸이. 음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콩란을 어, 이렇게 잘라놨습니다. 어, 옮겨서 또 어, 이렇게 예쁜, 제가 이거 못생긴 화분 제가 만드는 거에다가 이렇게 심어보려고. 어. 이 콩란은 저기 완두콩하고 모, 모양이 이름이 녹용이에요. 녹용 원래는. 근데 이제 콩란이라고 그냥 부르는 건데, 이렇게 듬성듬성 심어놓으면 얘들이 뿌리가 잘 내려요. 그래서 꽃대는 다 잘라주고요. 번식시키려고 제가 이렇게 얘네들 이렇게 땅에다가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쭉 묻어놔도 얘네들이 뿌리 내려서 또 새끼 칩니다. 재밌습니다. 이렇게. 음, 콩란 지금 꽃대는 다 자릅니다. 그래서 짜잔, 이렇게 해서 중간에다 심어서 이렇게 흙에다가 얘네들이 달 수 있도록 콩란은 이렇게 하면 이제 얘들이 예쁘죠. 음, 이렇게 이것도 좀 자르고요. 요 콩란은 지금 수관이 굉장히 얇잖아요. 이거는 말려서 심으시면 안 되고요. 이렇게 바로 심으셔야 됩니다. 이거 말르면 얘네들이 뿌리 내기 어려워서 적심한 날 그날 바로 이렇게 흙에다가 꽂아두면 됩니다. 수관 얇은 애들 며칠 말려서 심는다고 또 하시면 음, 말라서 뿌리가 안 내립니다. 어, 꼭 이렇게 얇은 애들은 바로 심기 바랍니다. 음, 그래서 늘어지면 굉장히 예쁠 것 같죠? 어. 딸이랑 오늘 천안에 있는 중앙시장 어, 쇼핑 갔습니다. 뭘 사왔는지 기억이 안 나네. 딸, 중앙시장 가서 뭘 사왔죠?
팥죽. <laughs>
팥죽 사왔답니다. 팥죽. 아, 맞다. 어, 제, 제 팥죽하고 어, 손자가 좋아하는 호박죽.
호박죽.
<laughs> 할머니한테 호박죽을 만들어 달라. 호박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시간이 <laughs> 없어서 만들 시간이 없습니다. 그래서 못 만들어줬더니 오늘 딸이 어, 또 호박죽 손자가 먹고 싶다 그래서 호박죽 사고, 저는 팥죽 사서 점심에 어, 어, 딸내미도 떡볶이 사왔죠? 또
김말이.
김말이 사왔죠? 또 튀김, 닭강정. 그 딸이 혼자 다 먹었습니다. <laughs>
남겼어요. <laughs>
혼자 다 먹고 엄마 먹어보라 소리도 안 한답니다. <laughs>
김말이가 맛있더라고요. <laughs>
그래서 딸이 맛있, 맛있게 먹는 거 보고, 어, 저는 행복하죠?
호박죽을 맛있게 드셨답니다. <laughs>
호박, 호박죽은 제가, 어, 일도 안 남겨주고 제 혼자 다 먹어요. 곱빼기로. 어. 그리고 이제 요거 커피, 커피물인가요?
커피는?
커피 좀 한 잔 타달라 했더니 안 타주고 자기만 이렇게 예은하게 타가지고 시원하게 꼴깍꼴깍 마시고 있습니다.
아, 시원해요.
어. <laughs> 이럴 수가 있습니까? 응? 지금 커피를 제가 먹고 싶다고 하니까 더 마시면 안 됩니까? 꼭 한 잔 마시면 안 마셔야 됩니까? 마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이렇게 위에다가 얘들은, 어, 콩란이 모양이 동글동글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위에다 올려놓으면 한번 두들겨주면 들어가서 그냥 위에다 이렇게 뿌려줍니다. 얘네들은 뭐 입장 아가들 사이에 안 끼어요. 어. 얘들은 그냥 동글동글한 모양이라 이렇게 해서 한번 딱딱 쳐줍니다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와, 이쁩니다. 예쁘죠? 와, 요거 삼각형 만들었습니다. 요거는 굉장히 자, 이거 쉽더라고요. 요 삼각형으로 만드는 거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만들어서 굽지는 못했습니다. 안 굽고 그냥 말려가지고 얘들 심었는데 잘 큽니다. 이렇게 예쁘죠? 와, 이쁩니다. 요거 하나, 아, 완성했고요. 여기에다가 우리, 어, 러블리 로즈, 세상에 이거 보시다시피 이거 마차에다가 이렇게 꽃마차에다가 이거 러블리 로즈를 여섯 개 심었는데, 아, 키는 안 크고 다행히 얘들이 왕왕 대품이 돼서 그래서 지금 이거 옮겨줍니다. 어, 물이 찰찰찰 끓고 있습니다. 어, 포메 신비님, 아이고 우리 따님 또, 어, 커피를 좀 맛있게 좀, 음, 끓여주세요. 아, 여기는 딸이 여기다가 세 개만 심으라랍니다. 저는 하나, 하나씩 심으려고 했는데 모든 물을 심는 게 더 이쁘다고. 음, 음, 딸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. 이렇게. 음, 여기다 세 개 합식해서 러블리 로즈 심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. 아우, 이뻐요. 벌써 또 혼자 감탄하고 있습니다.
러블리 로즈가 엄청 많이 컸어요.
어우, 이거 가, 갑자기 이렇게, 이렇게 잘 클 수가 없습니다. 와, 아니 다른 애들은 안 그래 얘만 이렇게 또 잘 크네요. 신기합니다. 굉장히 조금 했는데 애들이 갑자기 커서 예, 옮겨주려고 합니다. 세 개. 그리고 물도 들었어요. 와, 이렇게 해서 세 개 합식해서 심습니다. 아, 딸이 또 커피 마시는 걸 보니 또 샘이 나서, 어, 저도 한 잔. <laughs> 아, 말 좀 하고 하세요, 좀.
아, 커피 타는 거 보여드려요.
명아, 나비.
물을 좀 더 넣을까요?
어, 됐습니다. 어야, 일로 와봐.
네.
아유, 그랬어. 어, 대답해 놓은 거 봐지. 대답해 놓은 거 봐. 어머, 참, 영물. 고양이는 영물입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러블리 로즈 지금 세 개 이렇게 합식했는데 예쁜가요? 자, 보시죠. 응.
커피. <laughs>
커피를 들이댑니다, 딸이. <laughs> 엄마 거 탔다고 지금 생색내고 있습니다, 커피. 아, 저도 손 있고 눈 있고 발 있습니다. 근데 딸이 저렇게 한 잔 타주고 생색을 있는 대로 내고 있습니다. 아, 그래도 군소리 않고 먹어야죠. 다음에 국물도 없습니다. 군소리 하면. 자, 요거 다 했고요. 요건 저 소림마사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아하, 이쁩니다. 와, 이거 딸이 안 도와주면 혼자 하기 어렵습니다. 이 농장이 쪽 작던 크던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혼자서는 굉장히 힘든 이게 일이죠. 어. 가족수 늘어나면 더합니다.
이거 갖다 놔요?
어, 그거는 네, 갖다 놓으세요.
저기다가?
꽉 잡아줬어요.
바꿔, 바꿔줘요.
어, 이렇게 딱
보여드려. 이렇게. 예쁘네.
예쁘죠? 그리고 이 한 마리는 또 어디다 심을까요?
어, 이거 내가 두 개 갖고 왔는데? 파랑색 두 개.
아, 여기 있는 애들 뽑아서 같이 좀 합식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래, 그래.
밑에 깔만 깔았고요. 여기 밑에다가 그냥 마사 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 뿌리 이렇게 보시면 얘가 약간 후였잖아요. 근데 뿌리는 이렇게 아래로 곧게 이렇게 심으셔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래 자리도 잘 잡죠? 이렇게. 응. 근데 우리 딸이 먼저 분갈이 해놓은 거 다 거꾸로 해놨습니다. 뿌리. <laughs> 그래서 제가 뽑아가지고 다시 다 했답니다. 음, 요렇게 뿌리 이렇게 심으실 때 얘들 구겨서 심으시면 안 되고요. 그대로 아래로 두 개만 심어요? 이렇게. 음, 우리 딸이 또 두 개만 이렇게 딱 쌍으로 이렇게 심으랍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두 개 외로워 보이지 않나? 하나 더 할까요?
아, 병.
아,
조금 더 빼도 되겠네.
위로? 아, 이거 금방 저기 돼. 목대가.
요렇게 요거는 벌써 이제 목등이 돼가지고 색감이 좀 변해있죠. 붉은색으로 변했고요. 어, 이제 파란색. 와, 러블리 로즈는 진짜 번식도 잘 되고요. 얘들은 잇꽂이도 잘 되고 잘 큽니다. 성장도 잘하고. 아유, 효녀예요, 효녀. 우리 효녀 러블리 로즈. 아, 이쁩니다. 이렇게. 짜잔. 이렇게. 아, 러블리 로즈 두 개. 세트, 세트. 이것도 러블리 로즈인데 제가 다 빼서 합식하려고 합니다. 또 나머지 있는 거는 여기 핑크색에다가 한번 심어볼 예정입니다. 아, 얘들 러블리 로즈는 어, 목대를 크는 아이들이라 좀 깊숙이 심으셔야 됩니다. 얘들은. 얘네들은 제가 잇꽂이를 키운 애들인데, 와, 잇꽂이로 크-, 키운 애들이 거의 이렇게 쌍도 많이 나옵니다. 쌍도, 삼도, 오도까지 나오죠. 러블리 로즈. 여기는 제가 다 잇꽂이 한 애들인데, 와, 얘들은 확실히 물을 좋아하는데 물을 안 줬더니 제가 잇꽂이 키운 아이들입니다.
많은 아이.
아, 요거 딸이 좋아하는 프리티, 원종 프리티. 아, 좀 앞으로 좀 당겨주세요. 어, 오이로. 아, 요건 딸이 좋아합니다. 원종 프리티. 굉장히 눈이 고급입니다. <laughs> 딸은 안 이쁘면 상대를 안 합니다. 이뻐야 돼요, 얘들도. 저는 그냥 못생기던 예쁘던 저는 다 이쁜데 우리 딸은 음, 아주 이쁜 것만 골라서 음, 찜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번에 어, 남사 용인에 갔을 때도 어, 이쁜 거 골라서 아빠더러 들고 있으라고 제가 골라서 갖고 왔죠.
이거 뭐 이거 이거 꽃 피는 거.
오건부티가 드디어 꽃무늬가 이렇게, 네, 잠깐만, 이렇게 위에 보시면 빨갛죠. 어우, 이거 세상에 안 나올 줄 알았더니 빨갛게 지금 나오려고. 이거 굉장히 이쁩니다. 활닥필 몰 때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정말 이쁘죠.
음, 이렇게 봐도 너무나. 이거 잘랐더니 꽃대 또 나왔어 여기.
어디? 아우, 그래서 웬만하면 꽃대를 안 잘라주고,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 제가 요거 잇꽂이에서 해놓은 건데 너무너무 지금 꽉 찼습니다. 와, 이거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거 봐라, 딸. 러블리 로즈 잇꽂이. 아, 요런 거는 자랑을 많이 많이 해야 됩니다. 잎 너무 이뻐서 이거 제가 몇 번 저 찍었는데,
어, 이거 화이트 그린이 꽃 나오는데. 볼까?
응?
화이트 그린 꽃. 화이트 그린 꽃.
어. 화이트 그린이는 여기는 노란색이 피네요. 뭐, 어, 작년 봄에는 핑크색으로 종 모양으로 했는데 올해는 노란 꽃이 피네요. 와, 노랑.
어, 노란 꽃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. 부지런히 우리 딸이 갖다가, 어, 예쁜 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. 이제 딸도 좀 있으면 스며들겠죠? 다육이로. 음, 점점.
집에 있는 야자가 다 죽어간다고 <laughs> 전해드려요.
<laughs> 아니, 딸은 처음에는 초창기 때는 안 좋아했습니다, 이거. 근데 요새 이제 엄마랑 같이 다육이를 하다 보니까 이제 다육이에게 스며듭니다. 해서 관엽식물들을 관심을 안 둬서 그런지 지금 다 마르고 있답니다, 집에. 정성을 들여야 되는데 이제 다육이한테 또 빠지다 보면 한쪽은 또 소홀하게 돼 있어요. 두 가지는 어렵습니다. 사람이 아무리 저게도.
뿡뿡이 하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.
어, 뽕뽕이 하는 게 재밌답니다.
여러분, 뿡뿡이 하는 게 너무 <laughs> 재밌습니다.
<laughs> 그래가지고 그 먼지가 다 제 콧구멍으로 들어옵니다. <laughs> 지금 <laughs> 분갈이하는 중에 쏴가지고 뽕뽕이하고 어, 하엽 뛰는 게 재밌죠. 시간, 시간도 잘 가고.
안 드십니까?
아, 맞다. 커피. 자, 커피 한 잔 마시고 하겠습니다. 뿅. 뿅. 다시 돌아왔습니다. 커피 마시고. 아, 그래서 러블리 로즈 지금 이렇게, 어, 합식을
네, 너무 덥습니다. 에어컨 놔주셔야죠. <laughs>
<laughs> 딸이 지금 너무 하우스 온도가 지금 몇 도인가요? 삼십 도입니다. 와우, 큰일 났습니다, 이거. 지금 땀을 샤워를 하고 지금 있습니다. 둘이. 그래서 에어컨을 좀 놔달라는데, 어?
뿡뿡이 좋네.
어, 그 머리, 저기 뽕뽕이로 머리 지금 샤워하고 있습니다. 우리 딸내미. 더워서. 왜 이렇게 안 예쁠까요? 분갈이하는 게. 좀 빼겠습니다.
이거 빼도 됩니까?
어떤 거? 그거 빼도 돼. 이꼬지. 아, 요렇게 해서 지금, 음, 합식, 러블리 로즈 합식, 어, 해봅니다. 땀이 지금 삐질삐질, 어, 난리 났습니다. 요거 좀 받아주세요.
아, 분갈이 다 마치고요. 요거 커피스닷컴 철화 너무 예뻐가지고 풀분에 있는 거 어, 마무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